이 세트 대결 해머블로에서 시작됐습니다. 클랜히트가 이유, Ehre가 엔알에프로 경기 치를 텐데요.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레드팀 자, 중간에
오!
오, 오!
떨어지고 있어요. 두 명 잡아주고요. 어! 빠르게 들어오는 공격 속공을 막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창고 쪽, 이, 어, 이 창문 앞쪽에서 다 잡혔죠.
예.
클랜히트 뛰어들어가다가.
어, 송원진 선수가 지금 십 호 들고 지금 가고 있는데 혼자예요.
자, 근처에 있긴 있어요, 지금 뒤쪽에.
예, 소리 듣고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이명민
근데 이,
네.
체력이 좀 없는데
예, 이명민 선수가 만약에 송원진 선수 마저 잡으면은 예, 이번 라운드는 그냥 줘야 되거든요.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 씨 포 떨굽니다. 아!
아, 완전,
놓치는 게 없어요.
예, 씨포까지
네.
이명민 승부사예요.
떨구고 지금 아, 지금 이거는 어, 리스폰 위치가 좋아서 그랬던지 몰라도 뛰쳐나간, 뛰어나간 것도, 뛰어나간 것이 굉장히 유효하게 지금 먹혔어요.
예. 예. 이승환 선수 혼자 남았는데 상대는 네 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치 걸린 순간 바로 콜 들어오죠.
네.
채무 쪽에서 정리해버렸습니다.
느꼈죠.
깔끔하게 승리 가져가고 있는 Ehre.
상대 위치가 확실하다 보니까 일선을 지키는 백업 병력들도 뭐 다 도착을 하는 상황이었고요.
예. 어, 침착합니다. 자, 빠르게 들어오는 그 속공을 정리를 하면서 일 라운드 선취를 해냈어요.
예, 거기까지 나와 있을 거라고는 클랜히트가 예상을 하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선취 득점. 음. 예. 레드팀에 지금 악재가 겹치고 있습니다. 초반 출발부터 흔들리고 있어요.
자,
송원진 선수를 필두로 해서 맞춰가야 됩니다. 정금찬 선수, Ehre.
자,
이쪽 이 만나겠는데요.
서로 지금 근처에 있는데 화면에 에이맨은 지금 걸리지 않고 있어요.
어, 그렇죠.
아!
박주호 잡아냈습니다. 놓치는 게 없어요. 정금찬은요.
야, 이게
문대영 선수도 만회를 해줍니다. 박병민 끊어냈고요.
일 설대 안쪽에 있는 예, 박병민 선수를 잡아줌으로 해가지고 설대까지는 설치할 수 있는 장소까지는 장악을 했는데
예.
어,
일 번 설대
지금부터가
이승환
이승환!
문제거든요.
선수, 예.
자, 뒤로 돌다가 권홍철 선수 끊어냈습니다. 분위기 좋아요.
자, 박,
지금 두 명밖에 남지 않았건데 설치하고 득점 이어가야죠.
자, 예, 이 정도 되면은 clanHeat Red
그렇죠.
예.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죠. 씨포 설치하고 자리만 잡은 다음에 한 두 명 정도 안에 있고 두 명 정도 밖으로 나가가지고 자리만 잡으면은 충분히 이길 수가
예.
어,
있거든요.
오. 정금찬 혼자 남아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예, 별로 없죠.
네.
예. 지금 네 명 있기 때문에 한 명을 던지고서라도 두 명 잡아내면 되는 거니까요.
뭐 상대방이 네 명이 한 명씩 나와서 일 대일 승부를 걸어준다면 모를까.
음. 예.
그렇지 않으면은 정경찬 선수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게 한, 한 명이나 두 명 정도 잡아주는 거?
없죠.
그 정도밖에 없어요.
예, 잡아주는 거 정도. 어, 스나의 무서움을 정리가 됐습니다.
어, 예, 양쪽에서.
이번 라운드 레드팀이 가져갔습니다. 일 대일 맞추고 있어요.
정금찬 선수의 모습이고요. 이어서 전반 삼 라운드 경기입니다.
네. 빠르게 들어가서 일설을 점령을 했었고 뒤쪽에서 이승하 선수가 이제 백업 오는 병력을 잘 커트를 해줬던 그런 이전 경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다시 한번 이창문 쪽으로 가다가 예, 잡혔네요 지금.
네. 정금찬이 철문 근처에서 한 명 끊어줬고요.
예, 이설대 쪽 위에 올라가서 이제 뛰어오는 선수를 위에서 아래로 가가지고 잡아주는 것 같고요.
오우. 안쪽 들어갑니까?
맵이 좀 크다 보니까 다른 맵에 비해서 좀 큰 편이라서 위도 뚫려 있고 각폭이라든가 어, 스나이퍼의 활용도가 조금 높은 맵이라고 봐야 됩니다.
네. 사무실 쪽에 두 명. 예. 권홍철 선수는 이제 이 층 쪽 올라가서 이 창 근처 쪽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상대를 기다리고 있고요.
예, 이번 창고 쪽을 먹히게 되면은 수비한테, 어, 수비가 완벽하게 장악을 하게 되면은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들어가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지거든요.
네.
예, 그럼 어쩔 수 없이 이제 다리 쪽을 통해서 일 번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쪽으로 가는 것도 일 번 앞까지 가는 건 굉장히 쉬운데 또 들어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음.
왜냐면은, 어, 수비 베이스 쪽에서의 저격이라든가 수류탄이 계속적으로 날아오는 것도 있고 해서 지금 벌써 두 명이나 잡혔기 때문에 clanHeat 입장에서는 문대영 선수가 일 번 설대 안쪽에 있는 선수 한 명 아니면은 이제 베이스, 수비 베이스 쪽에 있는 선수 한 명 정도에서 두 명을 끊어주게 되면은 모를까, 그렇지 않으면은 이번 라운드는 Ehre가 가져간다고 봐야 되겠, 봐, 볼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아 이거는 뭐 세 명이라도 모여서 한 점 돌파를 <laughs> 노려봐야 될 것 같은데요. 뚫고 들어가는 입장에서 이렇게 한 명, 두 명 끊어먹히기 시작하면은 수적으로 굉장히 이게 안 좋거든요, 사실.
그렇죠.
자, 그래도 한 명만 끊고 들어갈 수 있으면은 더 괜찮은 상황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네. 근데 안쪽 들어갑니까?
레드. 네.
자, 이제 시간이 뭐 사십이 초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죠. 네. 세 명이 모여서 그냥 시원하게 한번 뚫어야 될 것
예, 들어갈 수밖에 없죠.
들어가야죠.
같은데요.
시간도 얼마 없고.
일 번 뚫기 들어갑니까? 어느 쪽을 노릴지? 일 번 근처에 씨 포를 들고
자, 정근찬 선수한테 들켰고요.
어.
있는 신영진. 아, 정근.
어, 문대영이 잡았어요.
예, 문대영이 지금 열면서 자, 비슷한 상황
자, 백업
잡았고,
만들어줘야 돼. 뒤에 백업.
빨, 네, 백업 빠르게 오고 있어요, 지금.
자, 방어 베이스 쪽에 있습니다.
아, 근데 베이스 쪽에서 백업은 이명민 선수한테 지금 잡혔고요.
아, 여기서 털렸네요. 예, 뒤에 또 돌아오는 선수에게
권홍철 선수와.
아, 네.
정리가 됐습니다. 예, 이번 라운드 안에 근데 Ehre 이명민 선수가 돌아오면서 뒤에 있는 선수 두 명 끊어준 게 상당히 컸어요.
그렇죠. 예, 베이스 쪽으로 좀 깊숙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상대의 백업 병력과 마주칠 수밖에 없었는데 거기서 샷 싸움에서 이제 진 거죠.
네, 전반 네 번째 라운드 경기입니다.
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Ehre 팀이 더 침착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한 명 한 명 돌리면서 뒤를 놀리는 플레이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예, 일 세트도 가져갔고, 그리고 지금 분위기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Ehre는 급할 게 없는 상황이고, 반면에 clanHeat Red는 조금 이제 조급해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더군다나, 어, 이 맵에서 공격이 그렇게 쉽지가 않다 보니까 최소한 삼 점은 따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게 쉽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조급해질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자, 일 점에서 멈춰 있습니다. 이 대 일 상황이고요.
자, 정금찬 선수가 꽤나 깊게 나와서 한번 본 다음에 지금 빠지고 있고, 어,
예.
어.
어!
아, 이거는, 야, 이건 진짜 정금찬 선수가 잘한 거네요.
정금찬.
사실은 박준우 선수가 달려들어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이, 타이밍이 나오기 전에 잡았어요.
예.
스나이퍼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정금찬 선수가 십 호 들고 지금 다리 쪽 뒤에서 한 명 끊어주는데 성공을 했고.
야, 돌파가 쉽지 않아 보이네요. 지금 송원진 선수도 에이치피가 많이 깎여 있는 상태고요.
와. 예.
계속해서 잘린단 말입니다. 들어갈 때.
갈 데를 못 찾고 있는 거죠, 지금은.
송원진 선수입니다. 좀 어떻게 뚫어야 될지.
예, 만만한 데가 안 보이는 거예요.
네. 확실히 수비가 좀 더 괜찮은 전장이기도 해요. 그래도 뚫어내야 되는 레드 입장이고요.
예. 그렇죠. 좀 맵이 크고 가이 길목들이 좀 많기 때문에.
자, 지금 철문 앞에 모여가지고 이쪽으로 가기 위해서, 예, 나갈 생각이고, 창고 쪽에서 한 명이 같이 움직여주고 들어가서,
예. 철문. 권홍철입니다. 문제는 어, 위에 투청계 들어오는 완전 뒤.
어!
자, 세 명이 A 흔들리죠?
권홍철!
자, 근데
권홍철!
세 명 다 잡기 힘들어요.
권홍철이
아, 이게 초탄에 상당히 끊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백업이 와서 이명민 선수가 한 명을 끊어준 상황이고, 예,
예, 시간은 좀 벌긴 했어요.
네. 올라가서 빠르게 설치할 수 있는 시간은 충분히 되는 것 같고요.
예.
설치하고요. 방어 베이스 쪽에 밀어놓으면 되거든요.
문대영 설치 끝냈습니다.
자, 에이치피는 얼마 없지만 그래도 좋은 자리 지금 잡고, 네.
예. 자꾸 먼더로 보이는 거 하나 끊어주면, 보이는 거 하나 끊어주면.
수류탄이나 섬광탄 있으면은 한번 밀어주면 좋은데, 예.
예. 어, 성강.
이렇게 던져서 시간 끌어주고 송원진 선수가 잘 던졌죠, 이번에.
예. 와, 정금찬 잡아냈어요.
어.
오, 예, 장진이 잡아주면서 이번 라운드 가져가네요.
전부 다 끌어냈습니다. 네, 이번 라운드 지금 따내네요. 가까스로 이번 라운드 지금 따내면서 이 대를 맞추고 있습니다. 레드.
이거는 이제 클랜히트가 잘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권홍철 선수가 철문 쪽으로 들어오는 세 명의 선수를 한 명도 끊어주지 못했다는 점.
네.
사실 그 타이밍에 어, 최소 한 명 정도는 끊어주고 나서 끊어줬어야만이 시-, 수비가 쉬워질 수가 있었는데, 예, 그러지 못했어요.
처음 발견하고 나서 초탄에 잡아내지 못했어요.
네. 야, 해머블로우에서 뭐 어쨌거나 스코어를 이렇게 동등하게 맞춰주고 있는 거는 사실 레드 입장에서 굉장히 희소식이죠. 비슷하게만 맞춰줘도.
네. 자, 이어서 다리 쪽으로 네 명 선수가 있고요. 송원진 선수 십 호 들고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어. 자, 스나,
문대영 선수 전면에서 앞을 열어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스나이퍼로 한 명만 딱 끊어버리고 바로 뭐 돌격할 수도 있겠고요.
예. 기다리고 있죠. 한번 걸려라 지금 지키고 있는데 일본 베이스 쪽에 조일훈 선수, 박병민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문 쪽으로 올라갑니까? 야!
아!
정금찬 선수가 노리고 있었어요.
정금찬은 좀 기가 막히네요.
네.
자, 오는 거 발견하면 한번 끊어줘요.
그래도 일단 들켰기 때문에 바로 뛰어 들어갔고요.
밥값은 합니다. 송원진, 조일훈 정리하고요. 뒤로 들어가서 탱크 뒤쪽으로 숨습니다.
십 호 들어왔나요? 네, 십 호 들어와서 설치하고 있고,
예. 송원진 선수 십 호 들고 설치까지 마무리했어요. 방어베이스 쪽에서 지금 오는데,
<laughs> 네. 그 에라 모르겠다 그냥 뚫어버린 느낌인데 시원하게 뚫렸어요.
예. 세 명이 지금 돌아오고, 지금 공격 선수는 네 명.
시간만 끌면 되죠.
네, 바깥쪽에서 백업 병력들 커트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십 초 남았습니다.
지금 문대혁 선수.
네.
자, 문대영 선수가 또 잡아주고 지금 시간도 많이 없기 때문에
정우전 잡아주고 이번에도 이명민 끊어내고요.
아, 권홍철!
좋아요.
권홍철 혼자 남았어요!
권홍철이 혼자 세 명 잡아내나요? 아주 시간이 없어요.
아, 못 잡았어요 지금.
아!
전멸. 자, 이번 라운드 레드팀이 가져갑니다. 레드팀이 한 포인트 더해서 삼 대 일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반 마지막 육 라운드 경기.
어, 이 정도면은 clanHeat Red는 예, 점수 많이 땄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예.
예, 삼 점이나 먼저 땄고 이번 라운드까지 가져가서 사 대 이로 전반전을 마무리하면은 이번 세트 굉장히 쉽게 가져갈 수 있는 상황 만들었습니다. 그 만들 수 있는 바탕은 문대영 선수의 이제 sniping이 빛을 발휘, 발휘했고요.
예. 지금 일 번 쪽으로 들어가는 공격이 성공을 하고 있어요. 몰려가고 있거든요. 거기서 좀 재미를 본 clanHeat Red예요.
네. 박준우 선수가 화면에 잡혔었는데 약간 분발을 좀 해줘야 될 것 같네요. 지금 킬이 없는 상황인데. 자,
Ehre는 조일훈 선수가 현재 영 킬.
예. 어떤 작전을 펼칠지 우선은 중앙 쪽에서 상대방의 지금 움직임만 파악하고 있고 일 번 쪽이나 이 번 쪽 근처에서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clanHeat Red.
Ehre의 이창문 쪽에서의 어떤 수비 라인은 항상 똑같네요. 예, 그 위치를 고수를 하면서
자, 우회길 쪽에서 창고
네,
아, 예.
쪽에서 이명민 선수가 예,
이명민이 잡아줬습니다. 한 명 잡아주고
지게차 틈으로 보고 있다가 지금 한 명 잡았죠.
예, 들어오는 거 잘 파악했어요.
그렇죠. 항상 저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무리하게 참 들어가는 것도 쉽진 않아 보입니다. 계속해서 들어가려고 하다가 한 명씩 끊어먹히고 있어요, 레드.
권홍철 선수가 문 쪽에서 노리고 있죠. 두 명의 선수가 근처에 있습니다.
원래는 예, 우회길과 철문 쪽에 있는 선수들이랑 같이 이제 이창문 앞쪽에 있는 선수들이 들어갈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자,
예. 두 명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콜 넘겨줬습니다. 위에서 백업 옵니까? 권홍철이 아예 빠지네요.
창고로 들어갔고요.
권홍철이 아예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이번 선택 쪽으로 돌아오고 있는 움직임인데요.
장준 선수 나가야 돼요. 예, 나가서 잡히더라도 나, 나가가지고 수비 선수들을 같이 이제 압박하는 플레이를 해줘야 되고, 아, 근데 박병민 선수의
오. 예. 아, 송원진 정리가 됐고요.
아, 순식간에.
백업이 굉장히 날카로웠어요.
예, 문대영 혼자 남았습니다. Ehre 박경민, 권홍철, 조일훈, 정금찬 선수가 살아남았고요.
문대영 선수가 혼자 남은 상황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고 씨포도 지금 철문 앞에 떨궜기 때문에 시간도 없습니다.
예.
철문 앞에 있는 씨포 주워가지고 설대 가서 설치할 시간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럼 지금은 그냥 마음을 위하는 삼아 한 명 정도 잡자라는 생각을 하는 게 좋은데 잡혔어요.
네. 예, 들어오는 거 잡아낸 이후에 이번 라운드 Ehre 승리 따냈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삼. 이제 후반전 경기로 이어지는데요. 삼 라운드를 따내고 이제 공수전환하는 Ehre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두 명, 세 명 포지션이에요.
네, 사무실에 두 명 배치를 하면서 이제 다리 쪽으로 세 명이 돌격을 하는 모습인데, 자, 삼 대 삼 스코어에서 사실 수비가 좀 <laughs> 괜찮은 전장이라 저 Ehre 입장에서는 스코어를 조금 더 따는 게 사실은 마음 편할 수가 있었거든요.
예.
자, 근데 상황이 여의치 않게 됐네요.
예. 한 점 돌파를 준비합니까?
자, 한, 한 명 제거하고 들어가는 게 베스트긴 해요.
그렇죠.
근데 일 번 설대 안쪽에 있는 수비수들이 어, 다리 쪽, 저 남문 쪽에 얼굴을 보여줄 리는 거의 없거든요.
오. 고개를 안 내밀고 뒤쪽에서 좀 들어오는 것만 문 쪽을만 겨냥하고 있어요.
예.
야, 완전.
고개를
어차피 문을 뚫어야 되니까 들어오는 거
<laughs> 네.
고개를 내밀 이유는 별로 없네요.
오!
잡아면 되니까요.
오, 잡혔어요, 정근찬 선수.
오! 이상준 선수가 지금 해냈는데 자, 위로 그냥 뚫어버립니다.
그래도 서로 빼고 왔다 갔다 하는 잡고
세 명 들어갔나요? 뒤로 돌아오는 선수 정리하고
어, 일단 뚫었어요, 일단.
잡히고 있는 상황에서 일 번 설대 뚫었고요.
삼 대 삼 위로 들어가서 설치까지 할 수 있는데 위에서 송원진 선수가 빠르게 백업 들어옵니다. 하지만 함부로 들어올 수는 없는데 들어왔어요. 탱크 쪽으로.
그렇죠. 이렇게 수류탄을 던져주면서 일단은 씨포 설치 못하게 또는 자리 잡지 못하게 방해를 해줘야 되는데
예. 씨포 설치 끝났고요.
설치가 됐네요.
뒤에서 문 쪽으로 들어오기가 좀 힘들죠.
오, 각폭으로 잡았어요, 한 명.
이게 권홍철 끊어냈고 박평민과 조 오!
오!
박평민 이승하 잡아냅니다. 또 하나 또 하나.
굉장히 잘 쐈죠?
장전 타이밍 장전 타이밍.
예.
아!
아, 문대영 선수 잡히고,
여기서 문대영 선수 정리했습니다. 조일훈 선수 혼자 세이브 나오나요? 일 대 이 세이브 나오나요? 어, 하나 걸렸어요.
와! 조일훈 선수 오늘 영 킬이었었는데 지금 해주면 굉장히 좋죠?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다가 잡던가 아래쪽 쏩니다. 다리 다리.
아,
아,
와!
조일훈!
Jump shot jump shot 머리를 꽂아버렸어요. 조일훈.
예, 송원진 선수가 위치를 알고 들어오고 있었는데 오히려 반대로 당했어요, 지금.
나이스 세이브 맞아 맞아. 예. 다리 때리다가 머리 맞았죠?
예, 안 보이니까, 다리만 보이니까 다리라도 맞춰가지고 잡으려고 지금 송원진 선수가 쐈는데 다리 맞으니까 이제 아파가지고 뛰어나가가지고 잡는.
아. 이게 위에서 아이고 아파해서 위에서 찍었습니다.
<laughs> 그렇죠.
Ehre 가져가면서 지금 사 대 삼 기록하고 있고요. 후반 이 라운드 경기. 와, 지금 조일훈 선수 한 건씩을 해줘요.
박빙이에요, 지금.
예, 이전 일 세트 경기에서도 그런 모습 지금 일 대 세이브를 보여줬는데 이번 경기 역시 보여줬습니다. 사 대 삼 한 포인트 차.
자, 이번에는
자, 우회 킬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이쪽, 네, 이,
예,
작전을 내리겠죠.
이쪽을 한번 뚫어볼 생각인 것 같죠.
예.
철문 쪽에 가기 전에 창고 쪽에 있는 수비수들을 어, 잡아주거나 아니면은 확인을 하고 가는 게 좋거든요.
예. 문대영 선수가 지금 방어 베이스 쪽에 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명민 선수의 역할이 중요하죠.
중앙에 빠져 있습니다.
여기서 창문에서 제거를 좀 해줘야 이제 철문 쪽을 통과하기가 좀 수월합니다.
예,
예.
어,
정근찬 선수가 어,
오!
왔어요, 지금.
봤죠. 그러면 이제 이명민 선수가 뛰어 들어가야 될 타이밍이고, 아, 박병민 선수요.
예, 이승하 선수 정리됐고 위로 들어가는데 이명민, 어!
어, 야, 권홍철 선수.
자, 수비 됩니까? 이번에 박준호!
와, 권홍철.
위에서 한 명 더 끊어주고요. 정리 빠르게 정리를 해버리네요. 자, 철문 쪽 싸움에서 대패. 자, 하지만 권홍철입니다.
아, 권홍철이 오늘 컨디션이 좋아요.
권홍철이 하면 이 대 일 돼요. 이 대 일 됩니다. 자, 구 킬 오 데스 기록하고 있는 권홍철.
자, 에이치피는 얼마 없습니다만.
아직 모릅니다.
송원진 선수와 그리고 지금 위치 싸움에서 뒤를 잡히는 순간에 이 대일 싸움도 지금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빨리 끊어야 돼요.
장지훈 선수와 송원진 선수는 굳이
어!
어!
잡으러 들어갈 필요 없거든요.
야!
야!
아,
야, 보세요.
권홍철을 잘 쏩니다.
권홍철이 몰라요.
잘 쏴요.
장지훈도
자, 이거 설치하는데 하는데,
아이고, 이건 안 되네요.
어어어어어, 아!
아, 타이밍이 참, 예, 타이밍이 저럴 때 타이밍이 참 뭐 같다고 얘기하거든요.
예, 총 들고 있을 때만 잘해요. 예, 씨포 들고 있을 때는 죽습니다. 아, 이거 진짜 몇 초 차이?
예, 하필이면 씨포 들고 있는 타이밍에 들어와가지고,
예. 아, 그러니까요. 자, 이번 라운드 따내면서 사 대 사를 맞추고 있는 레드, clanHeat Red입니다. 권홍철 선수가 잡아내지 못하면서 라운드를 내줬고 동점.
네. 마무리는 못했지만 권홍철 선수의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해요.
예.
마지막 상황에서는 어?
오! 자, 이 폭을 한명 잡았습니다.
예, 이명민 선수가 이승하 선수를
구경.
아. 자, 엘에이팀이 좀 힘을 받겠는데요.
각폭으로 잡았어요.
한 명 끊고 시작해서. 송원진 선수. 저 좀 이어지는 라인업들이 좀 버텨줘야 되는데요. 다리 쪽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박준우 선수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
아, 여기서 박준우 선수가 한 명을 잡고 상대방의 뒤를 잡는 플레이를 해 줬어야만이 이번
박준우. 예.
네.
라운드 쉽게 가져갈 수 있었는데 그냥
아, 한 명,
아.
한 방에 뻗었어요. 한 방에 박준우 선수가.
그렇죠. 한 명이 없는 상황에서 나왔다 잡혔어요.
네. 일단은 Ehre가 플레이하기가 정말 수월해졌죠. 워낙 수적으로도 압도적이었고, 네, 깔끔하게
깔끔하죠?
오, 씨포
남은 선수
가져가는.
설치했고
송원진입니다. 송원진. 총소리 들었어요.
일 대 사라서
자, 하나하나씩 제거해야 되는데 에이치피가
송원진 선수가
앞뒤 다 막아야 되는데 연막 들어가죠.
그럴 때마다 조금씩 깎이거든요.
네 명 있어서
예, 들어가기도 겁나고,
이쪽 문 아니면 뭐 들어갈 수 있는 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정리됐죠. 이번 라운드 Ehre가 가져갔습니다. 박빙입니다. 이번 경기. 자, 오 대 삼 포인트 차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매치 포인트를 먼저 가져가는 팀이 마음이 좀 편하죠.
예, 후반 사 라운드 경기에서 clanHeat Red는 무조건 따야 돼요.
초반에 이제, 어, 각폭에 피해 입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요, 선수들은.
예.
이 맵이 생각보다 이제 각폭, 초반 각폭이 굉장히 잘 나오는 맵이라서 특히나 이제 공방 같은 데 가면은 여덟 명이다 보니까 날아오는 숫자도 굉장히 많거든요.
예. 아, 그죠. 시작하는 순간 한두면 그냥 죽고
예.
<laughs>
시작합니다.
일단 네다섯 개씩 날아오니까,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이게 어느 타이밍도 못 잡아요.
예,
계속 날아와서요.
네.
지금은 괜찮겠지 하고 나가다가 죽는 데가 꽤 많아요, 이 맵이.
예. 공방에서는 거의 무덤이 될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네.
자, 선수들의 폭까지는 계산을 하면서 들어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클랜히트가 계속해서 한두 명씩 끊기면서 좀 어려운 싸움이 됐거든요. 이번에 완벽한 수비가 나와야 됩니다.
매번, 예. 공격할 때나 수비할 때나 한 명씩 이제 끌어먹히는 이런 상황이 레드 쪽에서 좀 빈번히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인데 자리, 위치 선정 이런 것들 신경을 좀 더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창고 쪽보다는 지금 다리 쪽을 통해서 일 번을 노리고 있는 움직임. 오!
자, 그래도 하나 커트했죠.
예, 중간에 들어오는 일 번 쪽 그 다리 쪽에서 올라오는 선수 한 명 끊어줬습니다. 정금찬 스나
예.
네, 정금찬이 잡아줬고.
잡았어요.
그리고 문대영 선수가 이번 설대 쪽에서 봤어요.
예. 들어가는
나무
예.
움직임을
쪽에 있는 선수들을.
아,
보이는데요. 이번에 쌉쓰리 권홍철 잡아내야죠. 한 명 남았습니다.
문대영 선수 백업이 좋아요.
예.
네, 뒤쪽에서.
이러도 이제 권홍철 혼자 남았는데요. 권홍철 정리. 권홍철은 뭐 잡혀도 그냥은 안 갑니다. 한 명 잡고 가요.
이번 라운드 따내고 있는 레드, clanHeat Red 오 대 오를 맞춥니다.
굉장히 박빙으로 갖고 있거든요.
예. 이어서 후반 오 라운드 경기.
이렇게 되면 지금 양 팀이 어, 엔알에프나 이유 진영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지금 점수를 따고 있는 상황이라서 연장전을 가게 된다고 하더라도 어디가 유리하다라고는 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네. 야, 이명민 끌어냈고요. 이 창문 쪽 근처에서 정리. 한 명 잡아내면서 좀 여유로운 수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돌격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이명민 선수를 잘라냈기 때문에 자, 무난하게 이번 라운드 분위기 잡을 수 있는 레드 살려야죠.
권홍철을 앞세우고 <laughs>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굉장히 막 들어가면서 싸워도 계속해서 킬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자,
야, 이거
들어가는데요.
어,
박준우 선수가 정근찬 선수의 오!
어! 정금자 선수 잡으러 들어갔다 여기서. 자, 총알 타이밍 돌아오면서 잡았어요.
아니, 박준우 선수의 플레이가 나쁜 게 아니었거든요.
아, 두 명
예.
예.
내줬습니다.
정근찬 선수가 있다라는 것을 아마 사운드로 알고 바로 잡으려고 뛰쳐나갔는데 한 타이밍에 잡지 못했던 것이 굉장히 뼈아프게 됐습니다.
예.
물론 정근찬 선수가 저런 상황에서 잡는 것이 굉장히 뛰어난 실력이긴 합니다만은 박준우 선수의 플레이도 절대 나쁘지 않았다는 거.
그렇죠. 잠깐 타이밍을 좀 벌었고 그 타이밍에 상대를 저격할 수 있었습니다. 잡아낸 두 명 아웃됐어요. 자, 사 대 삼.
근데 박준우 선수가 잡히면서 이번 설대 쪽 수비가 한 번에 이제 어, 무너질 수 있는 계기를 주는 거죠. clanHeat Red는요.
네. 철문 쪽에 한 명 배치가 돼 있고요.
야, 사실 이쪽은 비었어요, 사실.
창고를 잡아놨습니다.
들어가면.
한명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함부로 들어갈 수 있고 철문 뒤쪽에 한 명 빼고 왔네요.
네.
자, 컨테이너 그 사이 쪽에 이제 한 명 있습니다.
상대,
정금찬은 창고 이 층.
자, 송원진 선수는 철문 쪽 앞쪽, 이 번 설대 쪽은 아예 비워놓은
송원진이 기다리고 있어요. 무조건 버텨야죠. 송원진 버텨야죠.
어, 자, 위치 확인하고!
상황이고, 자, 나가다가 송원진 잡았고요.
야, 잡아내고요. 송원진.
이렇게 되면 이 번 설대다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알 수 있는 상황이고,
조이는 잡았습니다. 예, 정금찬 선수 이 번 창고에 있거든요.
예, 엘엔에 들어가서 씨포만 설치하면은 정근찬 선수 덕분에 굉장히 수비하기가 쉬워집니다. 지금은요. 설치됐고, 아, 이렇게 되면은 글쎄요, 지금 상황은 클랜히트보다는 Ehre가 많이 유리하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들어오는 선수들은 막기만 하면 되고 뭐 먼저 나가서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시간만 끌어주면 돼요.
이창문 쪽에서도 이미 대기를 하고 있고요.
자,
예, 정금찬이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요.
예.
자, 이렇게 눈에 띄는 선수를 끊어줄 수가 있는 거 장준 잡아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 층 창문을 통해 가지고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예, 설대쪽 수비가 가능해요.
정근찬 선수를 신경 쓰려면은 다른 선수 상대하기 굉장히
야, 그래도
어?
힘들어지고, 오!
자, 여기서 송원진 두 명.
송원진! 자, 이거 해체
야!
해체.
못하게 정근찬 선수 근데 얼굴을 미리 내보이고 있으면 안 좋거든요.
예.
근데 아, 시간이 해체 할 타이밍이 한참 지났네요.
시간이 그렇죠.
어, 해체했어요!
어, 해체 됐어요.
해체했어요.
딱 됐습니다. 딱 됐어요.
아니, 정근찬 선수 시야에서 안 보였나요, 지금?
예. 자, 해체가 됐습니다.
방금 정근찬 선수의 스코프로 봤을 때는 해체하는 선수가 안 붙어 있다라고 지금 보였거나 아니면은 시야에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뛰어내린 것 같은데,
음. 예. 육 대 오 매치 포인트 기록하고 있는 레드입니다. 이번 경기 따내면 삼 세트 가는 거예요.
자, 레드가 잡아내면서 육 대 오.
와, 이거, 이거 진짜 아깝네요. Ehre 입장에서는.
그렇죠.
예, 제가 이제 화면을 봤을 때도 다른 선수가 이제 붙었다는 게 안 보였거든요. 스코프 안에 있을 때.
음.
아마 안 보이는 사각에서 씨포를 해체했던 것 같아요.
이게 송원진 선수가 세이브를 해내면서 극적으로 라운드 따냈습니다. 매치 포인트 한 라운드 남았어요.
네. 중요한 매치였거든요.
어, 그렇죠.
네, 진짜.
조마조마하죠. 이번 라운드에서 확실하게 굳히기 들어가는 거 중요하죠. 연장가면 또 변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요.
그렇죠.
자, 신중하게 찍어 잡겠다는 생각인데,
네.
쪽, 오른쪽. 잡히지 않았고요.
일 번 들어가는 다리 쪽에 한 명 배치가 돼 있고, 창고 쪽보다는 일 번 계단, 일 번 쪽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 문대영 선수를 방어 베이스 쪽에 놔둔 걸로 봐서는 왠지 일 번 쪽으로 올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클랜히트는요.
그렇죠. 네, 오면 바로 백업을 하겠다 이런 생각으로도 볼 수가 있겠고요.
예.
지금 약간 고민하고 있죠. 지금 신중하게. 이게 마지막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씨포는 삼 번 선수가 지금 들고 있고요.
자, 상대 위치 확인하면은 그 다음에 전략이 짜질 것 같은데요.
예, 권홍철 선수가 씨포 들고 있습니다.
네. 자, 일쪽으로 빠르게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이승하 선수의 모습이고 문대영 선수. 예, 이 층 쪽 한번 보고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클랜히트의
정금찬 선수는 열어준 플레이로 가나요?
자, 일설대 근처로 다 모였거든요, Ehre.
예, 바로 옆에 있어요.
네. 클랜히트의 박준우 선수가 어, 지게차 쪽으로 철문 쪽 갔는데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일
송원진.
어, 확인했어요. 지금 백업
들어오는 거 알아요.
번이다라는 것을 알고,
뒤.
송원진 압니다.
서로 일 번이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지금 서로 일 번이다라는 것을.
아!
박준우 선수가 뒤로
전면전이에요. 이제 전면전.
위에서 끊어내네.
돌아왔었고요.
잡아냅니까? 레드, 레드. 자, 위에서 저 다나면 들어갑니다.
어?
아, 레드가 따냈어요.
아, 클랜히트가 이겼어요.
레드. 자, 여기서 들어오는 거 잡아내고 송원진 선수 잘 버텨주면서 잘 끊어냈습니다. 레드가 따내서 스코어 일 대를 맞춰서 삼 세트 가게 됐습니다. 어, 잘 싸웠어요.
네, 마지막에 이제 박준우 선수였던가요? clanHeat Red의 박준우 선수가 정찰을 빠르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일 번 쪽이다 라는 것을 눈치채게 됐고, 서로 일 번 쪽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자마자 전면전에 붙었는데 그 전면전 첫 싸움에서 clanHeat Red가 승리를 거두면서 이 세트 가져가네요.
네, 박풍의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대를 맞추면서 이제 세 번째 경기 블랙센터에서 결판을 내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졌어요.
네, 그렇죠. 네, 상대가 다 같이 이제 일설대 지역에 위치하고 있다. 아마 오더를 내렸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정보를 바탕으로 사방에서 달려들면서 기분 좋게, 네, 이렇게 승리를 기록했네요.
오! 그렇죠. 이 태극기 퍼레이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야,
남녀노소 불문하고 일어서서 같이 함께 외치고 있어요. 아, 지금 여기 얼굴을 가리면서 <laughs> 앞은 안 보이지만 태극기만 보이면 된다. 예, 정우장 선수가 좀 아쉬움을 토로하고 있죠. 거의 이전 라운드만 따냈으면 이 상황을 Ehre가 가져갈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정금찬이 잡아냈으면요.
네, 그렇죠. 만약 그 후반전 오 라운드였죠. 그 라운드에서 정근찬 선수가 씨포를 해체한 선수를 잡거나 아니면은 어, 그 선수를 견제할 수 있다고 치면은 이 세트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진짜 아쉬운 경기였었죠. Ehre 입장에서는. 네, 수적으로도 뭐 괜찮았고 미리 자리도 다 잡아놓은 상태였었기 때문에 그 경기는 아마 가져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만큼 어떤 레드가, 레드의 돌파도 빨랐다고 볼 수도 있겠죠. 해체도 좋았고요.
그렇죠. 네, 극적으로 송원진 선수가 세이브에 성공을 하면서 일 대를 마쳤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삼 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